SKIET 테크놀로지. 자, 공모를 지금 받습니다. 청약을 받습니다. 자, 일반 공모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귀염둥이 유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사월도 이제 마지막, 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사월 달에 돈 좀 버셨습니까? 아, 나는 별로 못 벌었는데 여러분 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 상황이 안 좋죠. 안 좋습니다. 오늘 지수도 많이 빠지고 안 좋습니다. 왜냐? 다음 주, 다음 주 공매도에 공매도, 지금 공매도 시작이 돼갖고 사람들이 일단 쫄았어요. 쫄고 개인들도 잘 매수를 안 하고 있는데 현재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집중적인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공매도 준비를 위해서 공매도를 바로 치는 게 아니거든요. 대차잔고에 먼저 들어, 공매도 치겠다고 어, 맡겨놓은 돈을 이제 대차잔고라고 하는데 대차잔고가 현재 늘고 있습니다. 대차잔고 늘고 있고 그 종목들이 아마 공, 월요일에 공매도 시작이 되면 바로 공매도가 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그 종목들 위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좀 못 올라가고 있고, 자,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종목들 지금 뭐 공매도 일 위죠. 공매도 일 위입니다. 대차잔고도 일 위, 공매도 잔고도 일 위지만 그동안 공매도 금지 전에도 공매도 일 위, 일 위였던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매도 시행이 며칠 안 남았다, 안 남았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약세를 지금 면치 못하고 있는데, 자, 이럴 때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뭐냐? 아, 자, SKIET 테크놀로지. 자, 오늘부터 자, 공모를 지금 받습니다. 청약을 받습니다. 자, 일반 공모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 돈 벌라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벌써 두 시간 만에 칠조가 넘었다고 하는데요. 자, 공모가가 지금 현재 십만 오천 원으로 확정됐고요. 자, 청약일. 자, 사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오늘부터 내일까지입니다. 내일 네 시까지 청약을 하면, 청약을 하면 여러분들 주식 받으면 일단 대박은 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많이 주식을 많이 못 받아서 그렇지 일단 이 주식을 받기만 한다면, 청약이 성공하기만 한다 그러면 일단 대박, 아, 최소 백육십 퍼센트 한 주당 딱 십 일 후에 청약받고 이십구일 날 청약 끝나고 나서 자, 오월 십일일 날 딱 열흘 정도 지난 후에 자, 수익률 백육십 퍼센트 보장되는 아, 이 주식입니다. 그냥 청약만 받기만 하면 돼. <laughs> 많이 받을 수가 없는 게 문제긴 한데, 자, 일단 받기만 하면 자, 일단 백육십 퍼센트 수익은 얻을 수 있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난리 났어요. 자, 아줌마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 지금 일하다가 지금 애, 애 팽개치고 와, 아, 오왔거나 지금 애하고 같이 왔네요. 애하고 같이 지금 왔습니다. 엄마 이거 주식 빨리 청약 받아갖고 나 핸드폰 사줘 하고 지금 같이 왔습니다. 어, 뒤에 아저씨들 머리, 아유, 머리 많이 벗기셨네. 자, 이분도 빨리 돈 벌어갖고 탈모 치료제라든가 뭐, 머리 좀 심는 거 좀 받아, 에, 머리 좀 심으셔야겠습니다. 청약 좀 많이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차전지 소재 업체죠. 에, 분리막 만드는 회사인데요. 상당히 기술력도 뛰어나고 국내에서 지금 유일하게 지금 만들었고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지금 분리막 아, 지금 뭐 만든 회사이긴 한데 상당히 지금 몸값이 뭐 칠조, 팔조 뭐 이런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지금 균등 배정하고 중복 청약 마지막 마지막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냐? 자, 지금 앞으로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다음부터는 지금 주간 증권사가 청약 받을 수 있는 증권사가 다섯 개다. 다섯 개다 그러면 다섯 개다 그러면 그 중에 한 개만 선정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다섯 개 다 할 수 있어. 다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다섯 개 다 청약을 받아갖고 확률을 높일 수가 있죠. 다섯 개 다 하니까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 앞으로는 한 군데만 할 수 있으니까, 자, 어떻게 보면 한 군, 한 군데 해갖고 한 주도 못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한 주도 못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다섯 군데 하니까 최소한 받을 수 있는 주식이 있어요. 최소한 뭐 세 주, 뭐 열 주 이렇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번이 쉽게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시고 내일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어디 증권사냐입니까? 아, 자, 미래에셋 증권하고요. 자, 한국투자증권, 에스케이증권, 삼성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자, 미래에셋하고 지금 현재 한국투자증권이 배정 물량이 많죠. 배정 물량이 많습니다. 여기가 일단 여기가 될 확률이 높고 대신 여기다 여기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경쟁이 세면 여기도 많이 받기 힘들겠는데, 자, 삼성증권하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물량이 적죠. 예, 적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경쟁이 굉장히 심하겠죠. 특히 삼성증권은 아무래도 한 주도 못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삼성증권이 개인투자증권이 개인투자자가 많은데 거기다 물량도 적어. 그러니까 삼성증권은 못 받을 가능성이 높, 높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추첨을 하죠. 추첨을 하니까 추첨해서 될 가능성이 있죠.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단어, 예, 어디가 경쟁률 세냐 적냐 뭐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아 그런 거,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요번이 마지막이니까 그냥 싹 다 넣어. 예, 그냥 에스케이증권하고 다섯 군데 싹 다 그냥 다 청약을 하십시오. 자, 최소 열 주, 아, 한 주, 하니까 한 군데당 한 오십만 원 정도, 오십이만 원 정도 있으면 되니까요. 아, 다섯 군데 다 넣, 넣다 하더, 넣는다 하더라도 이백육십만 원이면 됩니다. 이백육십만 원 넣어갖고 다섯, 만약 운 좋아서 다섯 주 받았다. 그러면 자, 딱 열흘 후에 한 팔십사만 원 정도, 따상은 뭐 분명히 가능할 테니까, 아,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니까요. 아, 이백육십만 원 넣어서 자, 열흘 정도 후에 팔십사만 원 번다. 이거 완전 thank you죠. 이런 거 뭐 쉽지 않으니까요. 자, 증권사 굳이 찾아갈 필요 없어요. 자, 스마트폰으로, 아, 스마트폰으로 미래에셋증권, 뭐 한국투자증권 홈페이지 들어가서, 아, 계좌 개설하고 거기서 바로 청약하면 됩니다. 예, 간단한 거니까. 어, 그 한 군데, 처음에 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한 군데만 하는 방법 알면 나머지는 다 또 대동소이하니까 한 군데만 할 줄 알면 나머지는 그냥 그냥 거저할 수 있으니까 다 청약을 해서 꼭 요번에, 아, 과외 돈으로 또 주식, 어, 수익을 또 얻으시기 좀 바랍니다. 몇 주가 될지 딱 몰라요. 자, 근데 정말 우리는 야, 한 주, 뭐 열 주, 뭐 이거 받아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야, 여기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좋겠네. 정말 좋겠어. 너무 좋아. 지금 자, 우리 사주가 배정이 되죠. 우리 사주 배정, 배, 배정이 되는데 현재 일 인당, 일 인당 이십억. 일 인당 이십억, 일 인당 이십억을 지금 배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한 주에서 뭐 십육만 원 벌라고 지금 십칠만 원 번다고 이렇게 난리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야, 대단합니다. 한 일 인당 이십억을 청약할 수가 있고요. 따상된다 그러면 뭐 삼십억 이상을 지금 벌 수 있다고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너무 일 인당 그 청약 금액이 이십억이기 때문에 아, 그 뭐 실권 좀 그러니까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야, 대단합니다. 이런 진작에 이런 회사 갈걸! <laughs> 여기에 취업을 할걸. 아유, 내가 취업을 못해갖고 이십억을 못 버네요. 아, 여러분들도 여기 취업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여기 취업했으면 다, 다, 다 뭐 내일 약 열흘 후에 이십억, 이십억, 따상하면 삼십억. 야, 하늘이 점지해줘야 되는 로또 일 등 당첨금보다 많은, 어, 많은, 아, 지금 뭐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여기 다니신 분들 정말 축하합니다. 자, 앞으로 열흘 후에 지금 수백 명, 한 이백 명 정도가 이십억, 삼십억의 부자가 될 것 같네요. 부럽다, 부러워. 돈은 <laughs> 저렇게 한순간에, 한 방에 벌어야 되는데 나는 왜 저렇게 한 방에 버는 기회가 안 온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주식으로 꾸준히 벌, 벌어야 될 판이, 아, 팔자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남김없이 다 오늘 내일까지, 내일 네 시까지니까요. 자, 한 분, 한 분도 빠짐없이 한번 청약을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자, 드디어 삼성전자, 삼성가의 자, 유산 배분 소식이 지금 나왔습니다. 아, 유산 청, 전체 금액이 약 이십육조 정도 되는데요. 자, 그 중에서 약 십육조 정도, 육십 퍼센트를 지금, 아, 세금으로 낸다고 합니다. 상속세로. 야, 대단합니다. <laughs> 십육조. 사, 어, 세금이 십육조니까, 어, 정말 대단합니다. 지난해 정부가 상속세 수입이 얻은 게 삼조 구천억, 약 사조 정도 되는데 거기에 세 배, 세 배 되는 거를 삼성가 한 군데서 한 방에 냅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건희 회장이 정말 돈을 정말 많이 벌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뭐 거기에다가 사회공헌, 어, 해서 지금 기부금 해서 기부를 한 일조 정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이건희 컬렉션이라고 하죠. 그 이건희 회장이 미술에 상당히 조예가 깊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미술 작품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만 점 넘는 미술 작품을 좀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만 가지고도, 어, 국립미술관보다도, 어, 더, 더 좋은 미술, 어, 미술 작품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를 모두 다 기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국민, 국립미술관에서 지금 일단 다 갔대요. 삼성에 지금 미술 소장품 있는 데를 가갖고, 아, 가장 좋은 것들은 지금 뽑아갖고 지금 국립미술관 가고 또 다른 나머지는 또 다른 군데 다른 미술관에다가 다 기부를 하면서 이건희 컬렉션, 아, 조만간 국립미술관에서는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게 다 기부하고 이, 아, 이재용 부회장은 사실은 미술에 그렇게 그 조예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아유 그냥 줘버리자 하면서, 아, 상속세 좀 줄이는, 기부하면서 상속세를 좀 줄이는 방향으로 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이건희 이재용도 만약에 미술품에 상당히 조예가 있고 애착이 있다 그러면 이거 기부 안 하고 그냥 돈으로 낼 수도 있었는데 다 기부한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한 작품들이 있죠. 피카소, 뭐 르누아르, 뭐 고갱, 아, 여러분들 샤넬, 뭐 이런 이름만 들어보면 알 수 있는 작품들이 뭐 앞으로 우리가 국립미술관 가면 좀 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건희 컬렉션 해갖고 아마 전시회를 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대단한 일을, 안목이 이게 사실은 이런 작품을 안목이 없으면 살 수 없죠. 이게 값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이까짓 거 뭐하러 사 하면은 끝이었죠. 근데 어, 이건희 회장이 상당히 미술에 안목, 아, 안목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작품들을 계속 모았고 정말 이건희 컬렉션이라고 정말 대단한 아, 작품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이건희 컬렉션에서 한번 전시회를 하면 여러분 다 또 구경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뭐 뉴스 뭐 크게 있는 건 없는데 오늘 증시가 너무 안 좋아갖고 에, 지금 잠깐 시가총액 상위 열 종목만 잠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안 가, 안 가, 왜 이렇게 안 가니? 팔만 이천백 원입니다. 오늘. 자, 구만 육천 원에 갇히신 분들 구조하려면 굉장히 멀었어요. 지금 이재용 부회장 지금 구치소에 계시죠. 이거 지금 사면 얘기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청와대에서는 지금, 아, 지금 뭐 귀 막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사면을 나와서 지금 반도체 전쟁을 어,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 좀 이끌어내는데 지금 장수가 반도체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장수가 지금 구치소에서 구, 아, 지금 아, 한마디로 콩밥 먹고 있어요. 이러니까 지금 아, 주가가 안 올라가겠죠. 자, 지금 청와대 계속 여러 군데에서 지금 사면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청와대 문재인 정부가 지금 뭐, 아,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감감무소식입니다. 왜 이런 데는 또 감감무소식인지 알 수가 없어요. 다른 건 다 이렇게 좀 에, 지금 원칙도 잘 어기시는데 왜 이런 거는 왜 원칙을 원칙을 안 어기시, 안 어기시는지 좀 알 수가 없습니다. 퇴임 전에 빨리 사면해 주시기 좀 아, 바랍니다. 자, 에스케이 또 하이닉스. 자, 이거 주가 못 올라가고 있어요. 아, 지금은 안 되겠습니다. 월요일 날 공매도 하죠. 월요일까지 좀 보고 월요일까지 좀 시세를 좀 보고 하시는 게 어떨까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약간 공매도 와서 지금 겁을 먹고 겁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매수세가 쉽사리 좀 붙지 않을 것이다. 미국 증시도 역사상 신고가를 찍고 나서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에, 목요일, 금요일이죠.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틀 정도 좀 지켜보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결정하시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아, 공매도가 시작되든 안 되든 당분간은 지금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올라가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 자, 엘지화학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는데 그래도 땡, 어, 기관 또 매수하는 외국인도 있어요. 밑에서 떨어지면 땡겨주고 있죠. 밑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땡겨주는 좀 세력이 있기 때문에 자, 팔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칠십칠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팔십구만 원, 곧 구십만 원이에요. 자, 이게 백만 원에서 지금 뭐 칠십칠만 원 떨어져 갖고 이거 급락하는가 싶었는데 다시 거의 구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아, 조만간 올라가면 좀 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엘지화학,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조금 조정이 나오면 좀 사는 게 좋지 않겠느냐.
월요일 날 정도 좀 지켜보고 매수하는 거 괜찮지 않겠느냐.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 종목은 조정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네이버 아, 아직 약세입니다. 자, 밑으로 약간씩 꺾여 내려가는 모습들이죠. 전체적으로 보면 자, 어때요? 오늘 떨어지니까 약간씩 꺾어 내려가고 있는데, 자, 카카오가 지금 오늘 떨어집니다. 어제 올라 자회사 상장, 예, 카카오페이 상장 얘기 나와서 자, 어제 양봉 나와줬는데 오늘 좀 밀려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카카오가 대차잔고가 늘고 있다고 해요. 공매도 치려고 지금 카카오의 대차잔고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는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요. 에, 윗꼬리는 극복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공매도가 쳐지는 걸 좀 보고 하는 게 지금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때 보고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많이 올라갔는데 다시 밀려 내려가니까 이거 지금 건들면 안 되겠고요. 현대차가 오늘 의외로 좀 버텨줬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다 오늘 마이너스였는데 현대차가 좀 버텨줬어요. 워낙 많이 빠졌죠. 거의 뭐 지금 일지 뭐 쭉 지금 내려가고 있었는데, 자, 아직 이건 근데 오늘 약간 강보합이라고 이게 좀 반등 시도로 보기는 어렵거든요. 상당 기간 조금 횡보 내지 하락, 하락 조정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현대차도 조금 지금은 아, 내일, 내일 모레 좀 쉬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약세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고, 아, 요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기아도 아까 좀 마찬가지, 마찬가지인데 셀트리온 한번 더 얘기해 줄게요. 셀트리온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코로나십구 렉키로나주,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주 얘기 나오면서 주가 한번 급등했다가 그 후에 약간 지지부진해. 이게 나, 나왔는데 그 기대만큼 안 팔려. 안 팔리고 유럽에서 지금 허가 났는데 지금 뭐 미유럽에다가 지금 뭐 백만 도스 판다, 이백만 도스 팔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아직 실체가 없어요. 안 팔리고 있고 얼마나 팔지 모르겠는데 오늘 정말 충격적인 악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에게 뭐냐? 자, 화이자에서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지금 연말에는 내놓겠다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운을 띄워놓은 걸 보니까, 자, 화이자가 어딥니까? 지금 백신 치료제, 이번에 백신 나왔죠. 백신. 지금 현재 백신이 여러 군데서 나왔는데, 어, 지금 화이자 쪽에, 화이자에서 만든 백신이 가장 그 효과가 좋다고 얘기 나와주고 있죠. 안전성도 가장 높고. 자, 그래서 지금 화이자에서 만드는, 아, 배, 에, 치료제다. 치료제인데 먹는 거야. 먹는 거. 하, 나 딱 검사했는데 코로나 걸렸어. 자, 이 약 먹으세요. 그러면 낫는데, 그러면 <laughs> 이거 완전 게임 체인저죠. 이거는 지금 코로나십구의 혁신적인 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개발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자, 중증 환자입니다. 셀트리온 지금 코로나십구 중증으로 발전된 사람들만 투여가 가능하고, 거기에다가, 어, 지금 뭐죠? 에, 그리고, 에, 지금 이거 주사를 맞아야 돼요. 이거 그래갖고 상당히 지금 이거 조금, 아, 접종, 에, 그 약값도 비싸. 약값도 비싸. 그래서 지금 사실 만약에 코, 화이자에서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완전 뒷방으로 좀 밀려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왜냐? 중증 치료제죠.
근데 그 화이자에서 나오는 먹는 치료제는 뭐죠? 경증 치료제입니다. 중증으로 발전되기 전에 먹으면 나아. 아, 그런데 이게 중증으로 갈, 중증으로 안 가니까 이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백만 도스, 이백만, 삼백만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안 팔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셀트리온 코로나십구 치료제, 이건, 이거는 지금 이 기대감을 가지 않고 복제약 쪽으로 계속, 에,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그 매출 나오는 쪽으로 주가를 좀 기대할 판이고, 저 월, 월요일 날 코로나, 아, 월요일 날 지금 공매도 시작되죠. 자, 셀트리온이 공매도 일 위 기업이죠. 그리고 지금 월요일날 공매도가 다시 또 터진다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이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월요일 셀트리온, 가장 셀트리온이 월요일날 공매도를 좀 지켜보시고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다만 워낙에 실적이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시, 실제로 여기 이십이만 원대까지 확실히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는 저가 매수 타이밍을 진짜 한번 잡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어디까지 떨어질지 어떻게 움직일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월요일 날 다음 주 공매도 상황을 보고 셀트리온을 좀 대응하는 게 좋겠다. 셀트리온은 조금 계속 제가 좀 주목하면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좀 여러 가지 뭐 증시 분위기 안 좋았는데요. 아, 뭐 안 좋은 게 지속되지 않, 않을 겁니다. 여름에 한번 조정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으니까요. 아마 그 외에도 하반기에 올라간다 얘기 나왔으니까 조정을 좀 인내하고 기다리다 그러면 하반기 좋은, 아, 수익 나올 기회가 나오니까요. 아, 조정 나온 다음에 항상 뭐죠? 반등이 나온다. 그 반등을 노리면 되니까 조정 나올 때 여러분들 현금 제대로 들고 있으면서, 아, 안전지대 대피해 있다가 반등 나온 시점에 돈을 제대로 투여해서, 아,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저희가, 아, 장 분위기, 장시, 증시 제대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